아멘. 자, 오늘 읽은 이 본문은요, 아, 성전 봉헌식과 관련이 있습니다. 성전 봉헌식. 성전 봉헌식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여러분 그 팔 장 십이 절 소제목을 보시면 오늘 읽은 본문 십이 절 그 윗부분에 보면 제목이 적혀 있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솔로몬의 연설이라 라고 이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성전을 봉헌하면서 성전을 다 건축하고 이제 솔로몬이 하나님께 성전을 봉헌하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린 말씀인 것입니다. 말하자면 솔로몬의 성전 봉헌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전 봉헌사. 저희도 팔월, 아니, 지난 유월 달, 유월 마지막 주에 어, 성전 봉헌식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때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이 솔로몬의 말, 성전 봉헌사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오늘 읽은 본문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십이 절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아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신다 그랬습니다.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신다. 여러분, 여호와께서 이 캄캄한 데 계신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성경을 찾아보면 하나님께서 실제적으로 구름이나 또 흑암 속에, 흑암 속 캄캄한 곳에 거하신다는 구절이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출애굽기 이십 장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셔, 시내산에 강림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장면에 출애굽기 십구 장이에요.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면요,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 속에서 나타나셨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 속에서 나타나셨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캄캄한 데 계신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인간의 한계를 초월해서 계시는 지존하신 하나님을 나타낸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와는 떨어져서 초월해 계시는 아주 지극히 존귀하신 하나님을 표현할 때 캄캄한 데 계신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십삼 절 보시면요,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여러분, 이 말은요, 문자 그대로 읽으면 이 십이 절과 좀 모순되, 모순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이 절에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초월하여 계신 지존하신 하나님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여러분 십삼 절에서는요, 성전을 건축했다, 하나님이 계실 성전을 건축했다, 이 말은 초월하신 하나님을 이 성전에 딱 제한시키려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또 잘못 읽으면요, 십삼 절 보면 마치 솔로몬이 자신이 성전을 건축한 것처럼 성전을 건축하, 건축했다고 하는 것을 자랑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여러분 십 절 십일 절 봐보세요. 십 절 십일 절.
자, 십 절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여러분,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을 해, 성전을 완공, 완공하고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냐면요, 지금 성전을 보고 있는데 성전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성전 가운데 임재, 구름, 구름, 구름이 성전에 임했다. 여호와, 여호와께서 성전 임한 모습을 지금 이제 보면서 하는 말인 것입니다. 성전, 성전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시는 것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 언약으로 예언하셨던 것처럼 자신이 성전을 건축했더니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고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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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적인 지존하신 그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건축한, 성전에 임재하신 것을 지금 눈으로 직접 목격하면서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내가 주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였다니, 성전을 건축하였더니 주께서 이곳에 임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곳에 영원히 거하셔서 다윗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옵소서. 사실 이런 말씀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꼭 알아야 될 사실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셨던 언약, 일명 다윗 언약이라고 하는데요. 이 다윗 언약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에서요, 다윗이 이제 백향목으로 자신이 거할 궁을 잘 지어놓고 지어놔, 지어놓, 지어놓, 그 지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자기는 백향목 궁에 거하는데 하나님은 천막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텐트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그게 마음이 좋지 않아서 다윗이요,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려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요, 다윗아, 내가, 내가 내 집을 지어, 지어주냐? 내가 너를 위해서 집을 지어주겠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이 약속을 다윗, 다윗 언약이라고 하는데요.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약속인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다윗의 아들을 세우겠다. 여기서, 여기서 말하는 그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죠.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겠다. 이것이 여러분 다윗의 다윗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셨던 약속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그 언약 중에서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이 말씀은 단지 다윗 왕조를 오래도록 영원토록 세워주시겠다, 단지 여러분 그런 뜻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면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견고하게 하리라. 여러분 이, 이, 이 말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까? 신약으로 누가복음으로 좀 넘어가 보면요, 여러분 가, 가브리엘 천사가 있죠? 가브리엘 천사, 하나님의 심부름꾼인 이 가브리엘, 가브리엘 천사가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가서 마리아를 찾아갑니다. 마리아를 찾아가서 아들을 낳을 것이라 이야기를 하면서 아들을 낳, 낳으면 이름을 뭐라고 하라고요? 예수라 부르라 그래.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그러면서 아직 태어나지는 않았습니다만 이 태어날 예수, 태어날 아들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 여러분 다윗 언약을 들어서 말을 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보니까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여러분 이제 마리아가 아직 마리아에게 아직 아들이 태어나진 않았습니다만 아들이 태어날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줄 것이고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릴 것인데 왕으로 다스릴 것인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의 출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사무엘하 칠 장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셨던 그 다윗 언약의 내용을 그대로 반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 무슨 말씀입니까? 다윗 언약을 성취하신 분이 누구라고요? 다윗 언약을 성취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런 뜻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 언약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약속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서 영원히 다스릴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바로 다윗 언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면 여러분 좀 솔로몬은 다윗 언약이 성취되기를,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왕으로, 왕으로서 영원히 다스려 달라고 간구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간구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은 이 성령의 모습으로 우리 속에 계셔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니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 것입니까? 솔로몬의 간구가 그대로 성취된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 것입니까? 성전, 성전을 건축하고 성전 봉헌, 성전 봉헌사를 하면서 솔로몬이 그와 같은 여러분 간구를 하나님께 드렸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십사 절 보세요.
자, 십사 절입니다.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여러분 말씀드렸죠. 지금 솔로몬은요, 여호와의 성전을 바라보고 그 성전 가운데 구름이 임한 것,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것을 바라보고 계시다가 이제 얼굴을 돌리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돌려요? 뒤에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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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는 이스라엘의 회중을 향해서 지금 얼굴을 돌이킨 것입니다. 등을 돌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백성들을 향해서 축복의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축복의 말씀, 말하자면 성전 봉헌, 성전 봉헌 경축사라고 해야 되나요? 앞, 앞에 말은 성전, 성전 봉헌사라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십오 절부터 하는 그 솔로몬의 말은요, 성전 봉헌 경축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전 봉헌 경축사가 어떻게 시작이 됩니까? 십오 절. 자, 십오 절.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다시 말해 여기서, 여기서 말하는 송축할지어다 무슨 말씀입니까? 찬양할지어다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조금 주의해서 봐야 될 표현이 뭐냐면, 여러분 솔로몬을, 솔로몬이 하나님을 어떻게 지칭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좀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먼저 여러분 그 솔, 성전봉헌 경축, 경축사를 하면서 솔로몬이요, 먼저 찬양, 찬양할지어다. 하나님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라고 찬양할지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누구냐? 이것을 지금 너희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정체성에 대해서 확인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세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아버지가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하는 분명한 정체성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 다시 말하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분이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여인이 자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어찌 긍휼히 여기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부모가 혹시 자식을 잊을지라도, 그러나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인 우리들을 결코 잊는다, 잊어버리지 않는다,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표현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지 않기 위해서 우리를 손바닥에 새기고 늘 기억하고 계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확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기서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은요, 히브리어 원어에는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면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엘로힘. 다시요. 엘로힘. 엘로힘. 하나님의 이름인데요. 이 엘로힘이라고 하는 이름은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관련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전지전능하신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을 하시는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을 하시는데 그, 그 하시는 일이 기이하다 그랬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에 보니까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그 전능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을, 일을 하시는데 그 일하시는 방법이 놀랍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를 위해서 일, 일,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어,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되 당신의 능력으로 우리를 위해서 놀라운 일, 기이한 일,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호와라고 하는 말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라 그런 뜻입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분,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호와, 여호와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에는요, 언약에 신실하신, 신실하신 분이시다 그런 의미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여러분 사람이 아니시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요. 그분은 인생이 아니시기 때문에 후회가 없으신 분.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행하시고 또 하신 말씀을 그대로 실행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오 절 보세요. 십오 절에 십오 절에 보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러면서요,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버지 다윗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그대로 성취했다는 것이죠. 이십 절도 보세요. 이십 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그러면서 자, 이십 절 그 다음에 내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아멘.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신데요. 하신 말씀을, 하신 약속은 반드시 성취하신 분이신데 다윗에게 말씀하신 대로 다윗을 이어서 솔로몬이 왕이 앉도록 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언약하고 약속하신 대로 솔로몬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러면 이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시고 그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이시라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해주신 최고의 약속은 뭘까? 그런, 그런 묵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최고의 약속이 뭐, 뭘까요? 이제 제가 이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 이 말씀, 아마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최고의 약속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어떤 말씀이냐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약속이거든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왜, 같이, 왜 제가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약속이라고 했냐면요. 여러분, 처음 사람 아담을 생각하면 여러분, 아담은 처음에 어디서 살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담을 위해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에덴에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에덴은 어떤 곳이었냐면요. 정말로 지금 그 그냥 말하면 살기에 최적의 장소였습니다. 살기에 최적의 장소였습니다. 그렇죠? 창조주 되신 하나님이 거기 계셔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곳이고요. 그 에덴 동산에는 영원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영원한 생명이 있었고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한 기쁨이 있었고요. 눈물은 없었고 근심과 아픔도 없었던 곳이 어디라고요? 바로 에덴 동산입니다. 정말 아담과 하와가 살기에 최고의 장소가 어디였어요? 에덴 동산인 것입니다. 늘 거기서 살기를 영원히 원했을 것입니다. 죽음도 모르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 쫓겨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에덴 죄를 지은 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니까 여러분 상황이, 모든 상황이 에덴 동산에서의 상황과는 완전히 다르게 변화되었습니다. 변화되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처음 사람 아담을 생각해 보면 이 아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의 최고의 마음의 소원이 무엇, 무엇이었을까요? 최고의 소원이 뭐였냐면요, 어디로 돌아가자? 에덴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가장, 가장 최고의 상태로 살았던 그 에덴으로 돌아가자. 이것이 아담과 그 이후 아담 후손들의 최고의 소원이었을 것입니다. 영원한 창조주와의 교제가 있고 영원한 생명이 있는 그곳으로 돌아가고, 돌아가고 싶은 것이 바로 아담과 아담의 후손의 최고의 소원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죄로 인해서 에덴 동산으로 돌아갈 수 없는 것이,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에덴 동산으로 돌아가려면 의로운 상태가 되어야 되는데, 여러분, 아담, 아담, 아담과 아담의 후손들은요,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의롭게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결코 에덴 동산으로 돌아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담과 아담의 후손들의 최고의 소원이 뭐였냐? 에덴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에덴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하나님과 교제, 교제를 누리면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는 것. 여러분, 이것이 아담과 아담의 후손, 후손의 최고의 소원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의롭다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것 아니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의롭다 인정함을 받고 구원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최고의 약속인 줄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의 이름을 부르면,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는다. 다시 에덴 동산으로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여러분, 최고의 행복과 최고의 생명과 최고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 유일한 방법이 뭐예요? 주의 이름을 부르고 구원 얻는 이 방법. 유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이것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그분과의 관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 얻는 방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약속이 뭘까 이런 생각을 했을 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약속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 마칩니다. 여러분, 이제 성전을 봉헌하면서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립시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대로 우리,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오늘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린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삼백십 장, 삼백십 장 찬송하시고 오늘 들은 말씀을 붙잡고 기억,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